우후, 씨발. 좋아, 씨발. 우, 역시 간다, 씨발. 아빠가 또님 어서오세요. 아, 위로 씨발 대가리 줄었네. 아, 짜증나네. 솔직히 이게 일봉 봐봐, 일봉. 여기서 밑으로 갈기면 21,980까지는 온단 말이야. 기본 21,980까지는 와야 됐는데, 나 어제 280짜리 오길래 오버 하긴 했는데, 솔직히 여기 맞고, 오늘 떨구면 21,980 여기 봤어. 여기서 팔라고 했어. 여기가 내가 8짜리였거든. 어차피 우리가 장을 할 때 한 50분, 한 45분 정도 넘어서 하는 게 맞아. 15분간은 추세를 어떤 식으로 주는지 보고 그 다음에 이제 진입할 시기를 보는 게 맞거든. 아니야, 한 계약은 21,985. 이게 거의 22,000까지 홀딩 할 거야. 내가 보는 자리가 한 이 정도거든요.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그렇지! 일단 152 찍었다. 아, 여기서부터 또 올라갈 수 있는 자리긴 하거든. 우후, 씨발. 좋아, 씨발. 우, 역시 간다, 씨발. 야, 씨발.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야, 씨발. 두개 버리기, 씨발. 41까지 갔네. 이런 걸 씨발 대충 쳐주는 거야, 이런 걸. 어? 자, 41 저항. 이거 41 저항 이거 금방 깰 것 같은데. 아무튼 41 저항이에요. 더 내려갈 것 같긴 하거든. 올라갔다가 내리는 거랑 다이렉트로 내리는 거랑은 또 다르니까. 이거 70짜리 깨지면 손절하세요. 70짜리 깨지면 손절해. 82짜리. 82에서 85. 여기가 매수 자리야. 여기 오기 전까지는 관망입니다, 그냥. 근데 오늘 솔직히 깨지면 여기까지 내가 여기까지 내가 볼 수 있다 그랬잖아. 근데 41자리가 그나마 저항자리라 판 거예요. 혹시 모르니까. 괜히 또 V라인 돼갖고 씨발 미친듯이 올라가 버리면 컴퓨터 부셔버릴 수도 있으니까. 맞잖아. 내가 왜 280에 들어가서 22,041에 한 계약을 팔았는데 240%를 먹었는데 한 계약에 700 나왔네. 그냥 팝니다, 이거. 그냥 팝니다. 안 눌러져, 씨발 새끼들.
매수 주문이 접수되었습니다.
매집을 계속 하니까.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내일 하자, 내일. 내일 하자. 자, 오늘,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이거 씨발 새끼들이 매집을 해. 고생하셨고, 내일 뵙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 오늘 그래도 수익 많이 봐갖고 행복하네요. <laughs> 다들 고생하셨습니다.
여기 넘어가면 일단 손절하자. 84. 아이 씨발! 아이 찍고 내리면 안 되지 씨. 수익만땅 연범님 어서와요. 아 씨발, 아침 항생부터 존나게 달렸는데 존나 힘드네. 씨발 지금 나 한 시간도 못 잤다. 항생 꼭대기에서 존나게 내려오네. 아 원래 수익 1000만원까지 갔었는데 항생 3계약으로 1000만원까지 갔었어. 근데 씨발 400에 청산했어. 미치겠다. 이거는 밑에서 여기 뚫어가지고 갖고 간 거야. 오후 5시인가 그때 팔았어. 아 존나 짜증나네. 항생에 보면은 오늘 880짜리 여기서 지지하고 올려줬잖아. 여기서 샀거든. 존나 열받네. 아, 오늘 밤 샜거든. 아, 오늘 만약에 낮에부터 했으면 이거 못 먹으면 바보 정도로 차트가 존나 쉬웠어. 그냥 고가 저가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존나겠네. 나는 오늘 일단은 올라갈 거라고 보긴 하거든요. 고가 깨는 게 아니고 오히려 고가를 뚫을 거라고 보고 있는데, 야 이거 이런 식으로 떨구면은 씨발 82? 여기서 팔자. 여기서 팔고 77은 냅두고 하나만 좀 깨는 걸로 하자.
매수 주문이 접수되었습니다.
깨는 걸로. 말했잖아. 157이 저항자리라고. 그래서 거기서 팔고 매도 탄 거야. 77이 안 깨지네. 일단 익청합니다. 65에. 일단 익청할게요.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아 씨발.
매도 주문이 접수되었습니다.
매도 탄다 씨발. 여기서 매도를 하나 더 걸게요.
매도 주문이 접수되었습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떨구면은 나락이긴 한데 83짜리 넘어가면 일단 손절하자. 여기 넘어가면 일단 손절하자. 84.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아 씨발. 아이 씨발. 아이 찍고 내리면 안 되지 씨. 자, 매도 한번 더 걸게요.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35에 일단 하나만 팔게요. 그리고 저가 깨지는지 확인 좀 해보자.
매수 주문이 접수되었습니다.
35에 팔고 하나는 가져갈게요. 저가 깨지면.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아, 저 위에서 갖고 갔어야 하는데 손절이 돼버려가지고 씨발. 여기에서 팔게요. 3.25.
매수 주문이 접수되었습니다.
3.25 풀어버려. 풀어봐. 깨지면은 975, 975까지 봅니다. 그냥. 아, 일단은 딱 내 자리 왔는데 한번 깨지면 한번 밀어야 되는데 안 깨지면 여기서부터 올라가긴 하거든. 아 씨발 그냥 팔걸. 팔걸 그랬나? 깨져라. 975까지 오자. 그렇지. 978에 팔게요. 978에.
매수 주문이 접수되었습니다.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자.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오늘은. 자, 오늘 다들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내일 뵙도록 할게요. 내일 뵙겠습니다. 오늘 감사합니다. 저도 감사합니다. 내일 봬요. 딱 우리 자리 찍고 지금 가자! 씨발! 어?
아둥타타님, 신바, 바네치, 딸규, 소파주, 연범, 바갈라, 누룽지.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내려가기 위해 올라갔다 생각하고 잠깐 가지고 갑니다. 일단 240에 하나 팔아. 240에 236 취소하고 240 정도에 하나 팔고, 여기 뚫리는지 확인해보고 밑에 뚫리면은 갖고 있으면 되고, 안 뚫리고 올라가 버리면 하나는 그냥 뭐야 수익 안 본다 생각하고 떨어내면 될 것 같아.
매수 주문이
자, 일단 하나 팔렸고요. 여기가 위로 가냐 아래로 가냐의 갈림길인데 난 내려갈 것 같긴 한데, 그래 내리기 위한 올라갈 거라고 내가 막 얘기했지. 딱 우리 자리 찍고 지금 가자 씨발. 어? 딱 내가 얘기한 대로 정확한 시점에서 죽여버리고 있지. 꼬리 잡고 설마 씨발 이거 세 번째 잡고 올라간다고? 203 정도에 일단 205에 입청하세요. 이거 205에. 205에 입청해. 내가 아까 200 정도가 매수 하나 걸어보고 두 개야만 걸어보자. 197, 200 이렇게 두 개야 걸어보고 205에 청산해봐. 야, 이거 일단 입청해봐. 입청해봐. 일단 이거 매수로 탈게요. 매수로. 매수 힘 좀 받고 있거든요. 적당히 먹고 팔면 돼요. 적당히 먹고. 한 번 더 완전히 깨지려면 265까지 정도 올라갈 수 있어요. 265. 256 정도에 일단 255 정도에 일단 팔아보자. 야, 이거 좀 무섭다 하면 본청 하셔도 돼요. 234 정도에 팔아도 돼. 234. 근데 여기서 올라가면 255는 넘게 가거든요. 260까지 가거든. 떨구면 손절해야지. 야, 이거 손절해야 될 것 같은데 이거. 아, 씨발 손절 안 됐다. 손절하자 이거.
Game over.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도의 무서움을 보여주네 이 새끼가. 자, 내가 말한 자리였네. 203, 205 자리. 여기가 만약에 매수면 올라가는데 씨발 내 자리에서 기다릴걸. 아, 씨발 태워볼만 하지. 이걸로 오늘 멘징하자. 이걸로 멘징하자. 태워볼만 하다. 여기서 올라가면 280까지 보인다. 뭐야 이 한틱은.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청산! 야, 씨발 멘징 게임 하네. 아, 미쳐버리겠네. 오늘 다들 고생했다. 씨발 존나 어렵다. 다들 고생하셨습니다. 내일 뵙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다들 고생하셨어요. 마지막까지 수익으로 잘 나오시길 바랄게요. 감사합니다. .50에 일단 하나 버립니다. 제발! 그렇지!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꽃게 한번 가자! 이 버린 게 정확했지. 씨발 매도 타이밍. 22,005짜리. 가자! 씨발! 딱 내가 얘기한 대로 정확한 시점에서 죽여버리고 있지. 꼬리 잡고 설마 씨발 이거 세 번째 잡고 올라간다고? 203 정도에 일단 205에 입청하세요. 이거 205에. 205에 입청해. 내가 아까 200 정도가 매수 하나 걸어보고 두 개야만 걸어보자. 197, 200 이렇게 두 개야 걸어보고 205에 청산해봐. 야, 이거 일단 입청해봐. 입청해봐. 일단 이거 매수로 탈게요. 매수로. 매수 힘 좀 받고 있거든요. 적당히 먹고 팔면 돼요. 적당히 먹고. 한 번 더 완전히 깨지려면 265까지 정도 올라갈 수 있어요. 265. 256 정도에 일단 255 정도에 일단 팔아보자. 야, 이거 좀 무섭다 하면 본청 하셔도 돼요. 234 정도에 팔아도 돼. 234. 근데 여기서 올라가면 255는 넘게 가거든요. 260까지 가거든. 떨구면 손절해야지. 야, 이거 손절해야 될 것 같은데 이거. 아, 씨발 손절 안 됐다. 손절하자 이거.
Game over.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도의 무서움을 보여주네 이 새끼가. 자, 내가 말한 자리였네. 203, 205 자리. 여기가 만약에 매수면 올라가는데 씨발 내 자리에서 기다릴걸. 아, 씨발 태워볼만 하지. 이걸로 오늘 멘징하자. 이걸로 멘징하자. 태워볼만 하다. 여기서 올라가면 280까지 보인다. 뭐야 이 한틱은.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청산! 야, 씨발 멘징 게임 하네. 아, 미쳐버리겠네. 오늘 다들 고생했다. 씨발 존나 어렵다. 다들 고생하셨습니다. 내일 뵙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다들 고생하셨어요. 마지막까지 수익으로 잘 나오시길 바랄게요. 감사합니다. .50에 일단 하나 버립니다. 제발! 그렇지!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꽃게 한번 가자! 이 버린 게 정확했지. 씨발 매도 타이밍. 22,005짜리.
초콜릿, 테리, 여명, 누룽지, 다들 어서 오시고. 자, 여기서 매도 하나만 들어갈게요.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야, 씨발, 소리 존나 크다. 잠깐만.
매도 주문이 접수되었습니다.
소리 존나 큰데? 1차 청산이 205.50이야. 1차 청산이. 근데 일단은 200 깨면 좀 내려갈 것 같거든요. 200 깨면은. 1차 청산 자리는 나왔어. 그죠? 설마 씨발 여기서부터 올라가는 거 아니겠지? 깨져야 될 자리가 안 깨진다. 아, 개. 오호! 깨버렸어! 200! 좋아! 아, 씨발 깨다가만해. 하나만 살짝 팔까 말까. 아, 얘기 좀 해봐봐. 일단은 깨고 올릴 것 같은데. 일단은. 그래도 한 개는 팔아야 될 것 같은데. 170, 178 정도? 183에 팔자, 한 개는. 한 개는 183에 팔고, 한 개는 좀 갖고 가도 될 것 같은 자리?
매수 주문이 접수되었습니다.
일단 찍었어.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일단 찍었고, 여기서 올라가면은 그냥, 하나 그냥 버려야 돼. 올라가면. 만약에 저가를 깨버리면 이렇게 잡힌단 말이지. 이렇게 잡히면 하나는 들고 갈 수 있어. 저가를 깨버리면. 자, 170.50에 일단 하나 버립니다. 제발! 그렇지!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곱게 한번 가자! 이 버린 게 정확했지, 씨발. 매도 타이밍. 22,005짜리, 얘가 만약에 160짜리가 깨져야 내려가거든? 여기 160짜리 깨지면 씨발 이거 밑으로 또 갈길 건데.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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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주 좋아요. 고점도 다 맞추고 씨발 저점도 비슷하게 맞추고 지금 행복한 매매를 하고 있기는 하고 있는데, 일단 고가 맞췄어. 여기 이 자리 내가 맞췄어요. 이평 보고 한 거 아니에요. 이거 절대 아니야. 이평의 매도 아니야. 여기까지밖에 안 보인다고 내가 분명히 얘기했어. 아, 씨발. 야, 일단 이거 팔아봐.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아, 어이없다. 아, 씨발. 야, 오늘 위아래로 100포 정도밖에 왔다 갔다 안 하네. 본장 시작했는데도 100포가 거의 최대치인데? 그래도 오늘 수익 있는 사람들이 생각보다 많네요. 내가 말했잖아. 밑에 이거 따라가지 말라고, 매도. 내가 분명히 매도 따라가지 말라고 얘기는 했어요. 아직 매도 전환도 안 됐고, 아까 내가 그랬잖아. 이 갭이 크지가 않어. 갭이 크지가 않어. 얘가 이렇게 떨어져도 W로 올릴 수 있는 차트로 전환이 되는 부분일 수도 있어요. 이게 한마디로 여기서 올려버리면 오늘 횡보라는 얘기요. 위아래로 횡보. 아시겠습니까? 내일 뵙도록 할게요. 내일. 아깝다, 아까워. 개새끼들. 고생하셨습니다. 내일 뵙도록 할게요.